늙을수록 추해지는 사람 공통점. 여러분은 나이 든 사람들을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어떤 분들은 나이가 들어도 정말 멋있고 매력적이죠. 주름이 있어도 눈빛이 따뜻하고 머리가 하얘도 품격이 느껴지고 말 한마디에도 깊이가 있는 그런 분들 말이에요. 반면에 어떤 분들은 나이만 먹었을 뿐 오히려 젊었을 때보다 더 매력이 없어 보이는 경우도 있어요. 나이 들수록 멋있어지는 사람과 추해지는 사람, 그 차이는 어디서 올까요? 외모의 변화는 모든 사람에게 찾아오는 자연스러운 현상이에요. 하지만 진짜 아름다움이나 추함은 외모가 아니라 내면에서 나오는 거죠. 나이가 들면서 쌓인 경험과 지혜가 그 사람을 더욱 빛나게 만들 수도 있고, 반대로 굳어진 나쁜 습관들이 그 사람을 추하게 만들 수도 있어요. 오늘은 바로 그런 늙을수록 추해지는 사람들의 공통점 5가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이런 특징들을 지금부터라도 버리지 않으면 나이 들어서 정말 추한 사람이 될 수 있어요. 하지만 반대로 말하면 이런 것들만 고쳐도 나이 들수록 더욱 매력적인 사람이 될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하죠. 당신은 나이 들수록 어떤 사람이 되고 싶나요? 지금부터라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첫째, 작은 일에도 쉽게 화내는 사람부터 살펴볼게요. 이런 사람들은 정말 주변 사람들을 지치게 만들어요. 나이가 들면서 참을성이 줄어들고 사소한 일에도 버럭버럭 화를 내는 거죠. 젊었을 때는 좀 성격이 급한 애라고 넘어갈 수 있었던 일들이 나이가 들면서는 꼰대 같다, 성격이 더러워졌다는 평가를 받게 되어요. 특히 자신보다 어린 사람들이나 직급이 낮은 사람들에게 화를 내는 모습은 정말 보기 흉해요. 왜 나이가 들수록 화를 더 잘 낼까요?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가장 큰 이유는 자존심과 고집 때문인 것 같아요. 내가 이 나이에 이런 대우를 받아야 하나? 요즘 젊은 애들은 버릇이 없어 같은 생각들이 분노를 증폭시키는 거죠. 하지만 이런 모습은 정말 매력적이지 않아요. 주변 사람들은 그런 사람을 피하게 되고 점점 외로워지게 되는 악순환이 생기는 거예요. 가족들도 어머니와 있으면 피곤해라는 생각을 하게 되죠. 반대로 나이가 들어도 온화하고 너그러운 사람들을 보면 정말 존경스러워요. 어떤 상황에서도 차분하게 대처하고 젊은 사람들의 실수도 이해심으로 감싸주는 그런 모습은 진짜 어른의 품격을 보여주는 거죠. 화를 덜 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선 상황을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연습이 필요해요. 이 일이 정말 화낼 만큼 중요한 일인가?
내가 화를 내면 상황이 나아질까? 같은 질문을 스스로에게 해보는 거죠. 또한 젊은 세대를 이해하려는 노력도 필요해요. 요즘 젊은이들은 왜 이럴까? 라고 비판하기보다는 그들만의 문화와 가치관을 인정하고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거예요. 둘째, 남의 성공을 시기하는 사람을 살펴볼게요. 이런 사람들은 자신만 더 초라해져요. 나이가 들면서 자신의 성취에 대한 아쉬움이 커지고 다른 사람들의 성공을 보면 질투와 시기심이 생기는 거죠. 저 사람은 운이 좋았을 뿐이야. 요즘은 능력보다 백이 중요해. 내 시대였다면 나도 저 정도는 했을 거야. 같은 말들을 자주 하게 되어요. 하지만 이런 말들은 듣는 사람들에게 정말 불쾌감을 줘요. 시기심이 많은 사람들의 특징은 다른 사람의 성공을 깎아내리려고 한다는 거예요. 성공한 사람의 노력이나 능력은 인정하지 않고 운이나 외부 요인으로만 설명하려고 하죠. 이런 모습은 정말 보기 싫어요. 더 심각한 문제는 이런 시기심이 자신의 성장을 막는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을 깎아내리는데 에너지를 쓰느라 정작 자신을 발전시키는 데는 관심이 없어지는 거죠. 결국 더욱 뒤처지게 되고 시기심은 더욱 커지는 악순환이 반복돼요. 반대로 나이가 들어도 다른 사람의 성공을 진심으로 축하해주는 사람들은 정말 매력적이에요. 정말 대단하다, 많이 노력했구나, 나도 배우고 싶어 같은 말을 자연스럽게 할 수 있는 사람들이죠. 이런 사람들은 주변에서도 존경을 받고 젊은 사람들도 가까이 하고 싶어 해요. 무엇보다 자신도 계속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죠. 시기심을 줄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선 자신만의 성취에 만족하는 법을 배워야 해요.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말고 과거의 자신과 비교해서 발전한 부분들을 찾아보는 거죠. 또한 감사하는 마음을 기르는 것도 중요해요. 자신이 가진 것들, 경험해온 것들에 대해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면 시기심이 줄어들어요. 셋째, 과거 자랑만 반복하는 사람을 살펴볼게요. 이런 사람들은 현재의 매력을 잃어버려요. 내가 젊었을 때는, 우리 때는 같은 말로 시작하는 이야기만 계속 반복하는 거죠. 물론 과거의 경험담을 나누는 것 자체는 나쁘지 않아요. 지혜를 전수하고 역사를 알려주는 의미가 있으니까요. 하지만 문제는 같은 이야기를 계속 반복하거나 과거에만 매몰되어 현재를 부정하는 태도예요. 이런 사람들의 특징은 현재에 대한 관심이 없다는 거예요. 요즘 젊은 사람들이 무엇에 관심을 갖고 어떤 꿈을 꾸고 어떤 어려움을 겪는지에 대해서는 전혀 모르려고 하죠. 오로지 자신의 과거 경험만이 가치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하지만 듣는 사람들, 특히 젊은 사람들에게는 이런 이야기들이 정말 지루하고 답답해요. 또 그 얘기야?
옛날 얘기만 하시네 같은 생각을 하게 되죠. 더 심각한 건 이런 사람들이 점점 현재와 단절되어 간다는 거예요. 과거의 영광에만 매달려 있다 보니 현재의 변화에 적응하지 못하고 시대에 뒤처지게 되는 거죠. 반대로 나이가 들어도 현재에 관심을 갖고 새로운 것들을 배우려고 하는 사람들은 정말 매력적이에요. 과거의 경험도 나누지만 현재의 트렌드나 젊은 사람들의 문화에도 관심을 보이는 거죠. 이런 사람들은 세대를 뛰어넘어 소통할 수 있어요. 젊은 사람들도 이분은 다르시네라고 생각하면서 가까이 다가가고 싶어 하죠. 과거에만 매몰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선 현재에 대한 호기심을 기르는 것이 중요해요. 새로운 기술, 새로운 문화, 새로운 세대의 가치관에 대해 관심을 갖고 배우려고 노력하는 거죠. 또한 과거 경험을 이야기할 때도 방식을 바꿔보는 것이 좋아요. 단순히 자랑하기보다는 그 경험에서 얻은 교훈이나 지혜를 나누는 방식으로 접근하는 거예요. 넷째, 자신의 잘못을 절대 인정하지 않는 사람을 살펴볼게요. 이런 사람들은 관계가 무너져요. 나이가 들면서 자존심이 세져지고 자신의 실수나 잘못을 인정하는 것을 굴욕으로 여기게 되는 거죠. 내가 이 나이에 틀릴 리가 없어. 내 경험이 더 많은데 내가 맞아 같은 생각으로 자신의 잘못을 끝까지 인정하지 않아요. 심지어 명백히 틀렸을 때도 변명을 하거나 남 탓을 하는 경우가 많죠. 하지만 이런 태도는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정말 악화시켜요. 가족들도 아버지는 절대 자기 잘못을 인정 안 하셔라면서 거리를 두게 되고 친구들도 저 사람과는 대화가 안 되라고 생각하게 되죠. 더 심각한 문제는 이런 사람들이 성장을 멈춘다는 거예요. 잘못을 인정하지 않으면 배울 수 있는 기회도 없어지는 거거든요. 결국 계속 같은 실수를 반복하면서도 그 이유를 모르게 되는 거죠. 반대로 나이가 들어도 자신의 잘못을 솔직하게 인정할 수 있는 사람들은 정말 멋있어요. 내가 틀렸구나, 미안해, 배워야겠어 같은 말을 자연스럽게 할 수 있는 사람들이죠. 이런 사람들은 오히려 더 존경받아요. 나이가 많은데도 겸손하고 배우려는 자세를 갖고 있다는 것 자체가 정말 멋진 일이거든요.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는 용기를 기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선 완벽한 사람은 없다는 것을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해요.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모든 것을 다 아는 건 아니고 실수할 수도 있다는 걸 인정하는 거죠. 또한 잘못을 인정하는 것이 굴욕이 아니라 성장의 기회라는 관점을 갖는 것도 필요해요. 실수를 통해 배우고 발전할 수 있다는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기르는 거예요. 다섯째, 배움과 변화를 거부하는 사람을 살펴볼게요.
이런 사람들은 세상과 단절되며 외로워져요. 나는 이미 충분히 배웠어. 변화할 필요 없어. 같은 생각으로 새로운 것들을 받아들이지 않는 거죠. 특히 기술의 발전이나 사회의 변화에 대해서는 아예 관심을 끊어버리는 경우가 많아요. 스마트폰은 너무 복잡해. 요즘 것들은 이해 못하겠어. 같은 말로 변화를 거부하는 거죠. 하지만 이런 태도는 정말 위험해요. 세상은 계속 변하는데 자신만 그 자리에 머물러 있으면 결국 세상과 단절되어 버리는 거거든요. 가족들과도 소통이 어려워지고 사회적으로도 고립되어 가게 되는 거죠. 더 심각한 건 이런 사람들이 점점 외로워진다는 거예요. 새로운 것들을 배우지 않으니까 젊은 사람들과 대화할 거리도 없어지고 결국 비슷한 처지의 사람들끼리만 모여서 요즘 세상 참 살기 어려워라는 말만 반복하게 되는 거죠. 반대로 나이가 들어도 계속 배우고 변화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정말 활력이 넘쳐요. 새로운 기술을 배우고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고 새로운 사람들과 만나면서 계속 성장해가는 거죠. 이런 사람들은 나이에 상관없이 젊은 사람들과도 잘 어울려요. 이분은 정말 젊으시다라는 평가를 받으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게 되죠. 배움과 변화를 받아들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선 호기심을 잃지 않는 것이 중요해요. 이건 뭐지? 어떻게 하는 거지? 같은 궁금증을 계속 갖고 있는 거죠. 또한 새로운 것에 대한 두려움을 줄이는 것도 필요해요. 틀려도 괜찮아. 천천히 배우면 돼 같은 마음가짐으로 부담 없이 접근하는 거예요. 이렇게 5가지 특징을 살펴봤는데 혹시 여러분에게도 해당하는 부분이 있나요? 사실 이런 특징들은 하루아침에 생기는 게 아니에요. 젊었을 때부터 조금씩 쌓여온 습관들이 나이가 들면서 더욱 굳어지는 거죠. 하지만 반대로 말하면 지금부터라도 의식적으로 노력하면 충분히 바꿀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해요. 늙을수록 추해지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감정 조절 능력을 기르세요. 화가 날 때 잠시 멈추고 생각하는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둘째, 다른 사람의 성공을 축하하는 마음을 기르세요. 시기심 대신 배우고 성장하는 기회로 받아들여 보세요. 셋째, 현재에 관심을 갖고 살아가세요. 과거의 경험도 소중하지만 지금 이 순간도 똑같이 중요해요. 넷째, 겸손한 마음을 잃지 마세요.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모든 걸 다 아는 건 아니에요. 다섯째, 평생학습의 자세를 유지하세요. 죽는 날까지 배우고 성장하는 사람이 진짜 멋있는 사람이에요. 나이 든다는 것은 숫자가 늘어나는 게 아니라 지혜가 쌓여가는 과정이에요. 그 과정에서 어떤 사람이 될지는 지금의 선택에 달려 있어요.
여러분은 나이 들수록 어떤 사람이 되고 싶나요? 주변 사람들이 피하고 싶어하는 추한 어른이 될 건가요? 아니면 모든 사람들이 존경하고 가까이 하고 싶어하는 멋진 어른이 될 건가요? 선택은 여러분의 몫이에요. 지금부터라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작은 변화라도 시작해보세요. 그 작은 변화들이 모여서 여러분을 더욱 아름다운 사람으로 만들어줄 거예요.